이 노래 들어봤어? 업뎃 유피입니다. 제가 이 노래를 듣고 생각난 말은 나도 이런 리듬 만들고 싶다. 자가 Walk in the Rain.
흐릿해지는 하늘색을 보니 금방이라도 비가 내릴 듯해. 지금 내게 우산이 없다 해도
남자 가수의 목소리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그 목소리를 돋보이게 하는 잔잔한 노래입니다.
너에게 번져가 오늘도 비가 될래. 비 오는 거리를 거닐면 네가 또 생각나. 너에게 빠져버린 난 나 꿈을 꾸나 봐. 이 손 잡고 이 거리를 걸어주오. 이 손 잡고.
리듬 속에서 남자의 목소리가 적당히 치고 빠지는 강약이 있어 오히려 노래의 완급 조절이 정말 잘된 노래, 자가 Walk in the Rain이었습니다.